네, 안녕하세요. 안콜입니다. 여러분 요즘 온라인 강의 많이 들으시죠? 제가 3D 공부할 당시만 해도 온라인 강의는 거의 전무하다시피 해서 막 한두 시간씩 걸리는 학원들을 직접 찾아가서 공부하는 방법 외에는 없었는데요. 요즘엔 지방이든 해외든 어느 곳에서나 장소에 제약 없이 온라인 강의를 듣는 게 자연스러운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가성비 좋은 플랫폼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온라인 교육 플랫폼 유데미입니다. 유데미를 이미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고 아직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유데미는 다양한 분야의 글로벌 전문가들이 만든 온라인 강의를 언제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사이트로서 저는 사실 몇 년 전부터 이미 애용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저는 주로 자기개발 관련 분야를 애용하고 있고요. 이번에 자세히 보니 자기개발 분야 외에도 개발 및 프로그래밍부터 요즘 화제인 ChatGPT나 마케팅, 디자인, 비즈니스 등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약 20만 개 이상의 강의가 있습니다. 다 검색하기도 힘들 정도예요. 그래서 우리 게임아트 사람들이 들을 만한 게 뭐가 있냐 궁금하실 텐데요. 사실 종류가 워낙 다양해서 제가 다 들어볼 수는 없었고 흥미로워 보이는 강의만 몇 개 골라 조금씩 들어봤습니다. 유데미의 글로벌한 특성상 해외 강의가 많긴 한데 유명한 강의는 자막 처리가 되어 있는 게 꽤 있고요. 한국어 강의도 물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듣고자 선별한 기준은 한국어 그리고 아니면 한글 자막이 있는 것으로만 선택했고요. 쭉 보시면은 블렌더 강의랑 컨셉 아트 관련 강의 그리고 포토샵 기본 강의를 들어봤습니다. 들어가 보시면은 세부 커리큘럼도 자세히 나와 있고 초반 몇 개는 무료로 풀려 있으니까 자신에게 필요한 강의인지 잘 확인해 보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블렌더 강의를 볼까요? 블렌더는 그래도 유데미에서 한글 자막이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4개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렇게 4개입니다. 첫 번째로 블렌더 첫 3D 게임 모델 만들기는 블렌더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들으시면 좋을 만한 클래스고요. 블렌더 툴 하나로 모델링, UV 작업, 최적화 작업, texturing 과정을 한 번에 배울 수 있습니다. 일단 규모 자체가 우물 한 개 정도라 부담감이 덜하고 툴을 이것저것 쓰는 게 아니라 딱 블렌더만 집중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입문이긴 한데 블렌더의 기본 조작 정도는 익혀오시는 것이 수월하고 저처럼 거의 처음이신 분들은 약간 진행이 빠르다 느끼실 수 있는데 그러신 분들은 이쪽에 재생 속도도 조절 가능하니까 좀 느리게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블렌더 디자인 및 렌더링 양식화된 해양 장면 구현하기인데요. 블렌더로 씬을 제작해봄으로써 노드 구성을 통한 texturing이나 뼈대를 이용한 촉수 움직이기, 그 밖에 렌더링 기술 등 좀 더 고급 기능들을 사용하는 클래스입니다. 일단 규모도 그렇고 만드는 어셋의 종류도 다양해서 이것만 들어도 웬만한 블렌더 기능은 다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보면서 블렌더에 참 다양한 기능들이 있구나를 느꼈습니다. 무려 78강까지 있어요. 참고로 강의 수가 많긴 해도 대부분의 강의가 1, 20분 내로 짧게 구성되어 있어서 부담이 덜하더라고요. 하루에 한두 강씩만 짧게 따라가기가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초보자를 위한 블렌더 스타일링 3D 게임 모델 가이드. 요거는 앞에 두 개가 블렌더만 활용한 방법이라면 이 강의는 블렌더, zbrush, 서브스턴스페인터, 마모스 4개의 툴을 사용함으로써 게임 배경 프로세스와 거의 똑같은 강의가 되겠고요. stylize 방식에 따른 모델링 및 sculpting과 bake 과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가죽, 나무, 금속, 밧줄 등의 재질별로 다양한 sculpting 기술과 texturing 방식을 배워볼 수 있고 stylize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배경 프로세스를 가볍게 한 바퀴 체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제격인 강의가 아닐까 싶네요. 마지막으로는 unreal 엔진 5를 이용한 블렌더 완벽 가이드인데요. 조금은 난이도가 있어 보이는 대형 풍차 형태의 모델링 방식을 배우고 애니메이션까지 적용해 완성된 어셋을 unreal 엔진 5에 가져가서 구현하는 강의입니다. 다른 강의와 다르게 unreal까지 동시에 배울 수 있는 강의죠.
커리큘럼이 보시면 진짜 세세하고 양도 많습니다. 무려 107개의 회차 21시간 정도 되는 분량을 가지고 있네요. 평가도 좋습니다. 제가 이 강의 4개를 임의로 순서를 나열하기는 했지만 뭐 아무거나 들으셔도 크게 상관이 없으실 것 같고, 보시면 마지막 강의도 기본부터 자세히 알려주긴 합니다. 난이도라기보다 종류별로 구분해놨다고 생각하시는 게 더 맞을 것 같네요. 이 밖에도 블렌더 강의는 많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각자 흥미가 생기는 위주로 공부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포토샵 가볼까요? 포토샵은 컨셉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modeler에게도 아주 기초가 되는 프로그램인데요. 딱 texturing에 특화된 강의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공통적으로 쓰는 게 합성, 보정, 편집 등이라서 이런 부분의 기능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기본에 충실한 강의가 좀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유데미의 포토샵 강의가 몇 개 있었는데 그 중에 한국말로 진행하는 두 개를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로 쉽게 배우는 포토샵인데요. 이건 포토샵 기능 설명에 충실한 강의더라고요. 기본적이지만 세세하고 꼼꼼한 설명으로 포토샵 입문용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약간 수학의 정석 느낌? 예제도 다양하고 커리큘럼이 군더더기가 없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게 하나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하루 10분으로 끝내는 실전 포토샵이 있는데요. 사진 정보부터 디자인까지 실전 과제를 통해 필요한 기능만 핵심적으로 배우는 강의입니다. 약간 첫 번째보다는 실전 위주 느낌이고요. 설명을 참 막힘없이 잘하시더라고요. 설명은 뭐 두 분 다 잘하시는데 첫 번째는 차분한 도덕 선생님 느낌이라면 두 번째는 대학생 과외 선생님 느낌? 많은 강의 출강 및 관련 서적 출판 경험으로 이해하기 쉽고 따라하기 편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저는 거의 절반 정도 들었는데 새롭게 배우는 유용한 기능들도 꽤 있습니다. 웬만큼 제가 포토샵을 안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쓰는 것만 쓰고 있구나를 다시 한번 느꼈네요. 이제 컨셉 강의 가볼까요? The Ultimate Digital Painting Course Beginner to Advanced라는 강의인데요. 이 강의가 괜찮았던 이유는 일단 정식 한글 자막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번역이 꽤 잘 되어 있다는 점이고요. 무엇보다 이론에 좀 충실한 강의라는 겁니다. 제가 디지털 페인팅을 전문적으로 할 건 아니니까 그런 기술적인 부분은 강의를 봐도 어려운 점이 있는데, 이 강의는 그런 기술적인 것도 있지만 라이팅이 뭔지, 반사광, 주변광, 색상 쓰는 법, 쉐입, 기초 드로잉 등의 이론도 가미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이론적인 것들은 컨셉이나 modeler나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체험해본 강의들을 소개해드려 봤고요. 제가 들어보면서 느낀 것은 모든 강의가 그렇겠지만 아주 100% 완벽하고 나에게 맞춤형 강의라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강의에서 내가 얻을 수 있는 부분을 빨리 캐치하고 흡수하는 게 중요하고 어느 강의나 얻을 점은 조금씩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 강의에서 적어도 3분의 1이라도 건진다면 굉장히 큰 성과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데미의 특징 중 하나가 공부 시간 알림 기능인데요. 이게 온라인은 오프라인처럼 막 찾아가고 누가 시키는 게 아닌 자기 스스로 해야 하는 게 힘들어서 꾸준히 하기가 좀 어려운데, 일정 시간에 시간 세팅을 해두면은 잊고 있다가도 유데미에서 공부하라고 막 압박을 합니다. 그럼 아, 잠깐 1, 20분만 들을까 하고 듣게 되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의를 듣다가 중간에 기능 같은 걸 기억해두고 싶으면 전자책처럼 메모 기능도 있어서 해당 시간에 멈추고 메모를 해두면 언제든지 그 지점으로 쉽게 기록 및 이동이 가능해서 다시 찾아볼 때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제가 들어본 강의들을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추가로 이 좋은 강의들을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게 유데미에서 좋은 프로모션이 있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오늘이죠.
5월 16일부터 24일까지 9일간의 할인기간 동안 유데미의 20만 개 이상의 강의를 최저 12,000원부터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정말 부담 없는 가격이죠. 카테고리별로 간단하게 훑어볼까요? 전 게임 쪽이니까 그쪽을 포커스로 좀 봐볼게요. 개발 쪽에 보면 데이터 과학 쪽에 파이썬부터 해서 ChatGPT, 딥러닝, 인공지능 같이 최근 화두가 되는 것부터 프로그래밍 언어도 있고 여기 게임 개발이 따로 되어 있죠. 보시면은 양대 엔진인 유니티, unreal 있고 밑으로 2D 게임 만들기, Blueprint 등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런 3D 횡스크롤 만들기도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자기개발 쪽에는 리더십부터 말 잘하는 법, 인간관계, 자존감 등등이 있고 사진에 관한 강의나 영상 편집에 관한 기술들 혹은 요리나 운동, 음악 같은 취미 분야에 대한 강의까지 사실 다 설명하려면 끝도 없을 만큼 많이 있습니다. 다른 분야의 자세한 건 직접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주로 갈 카테고리는 이 디자인 쪽이 아닐까 싶네요. 보시면은 이미 미드저니 같은 AI 기술부터 아까 같이 알아봤었던 모든 작업의 기본인 포토샵과 모델링 툴의 대세인 블렌더 강의, zbrush 강의, unreal 강의 등이 있습니다. 강의 종류가 너무 많은데 검색 필터가 잘 되어 있어서 평점순이라든지 강의 시간순 아니면 주제별로 혹은 언어별로 가격별로 다양하게 필터링해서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강의가 이번 할인 때 최저 12,000원부터 구매하실 수 있고 한번 구입하면 무려 평생 소장입니다. 강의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간제로 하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저희가 작업하다 보면은 아, 이 기능 뭐였지? 그 강의에 있었는데 했는데 다시 볼 수 없어서 정말 슬플 때가 많은데 유데미 강의는 한번 사두면 언제든 다시 꺼내볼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부담 없는 가격으로 마음에 드시는 강의 몇 개 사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진짜 저도 강의 수집에 일가견이 있어서 웬만한 3D 배경이나 컨셉, 디자인, 라이팅 등 작업에 관련된 강의는 거의 안 사본 게 없는데요. 확실히 가성비로 따졌을 때는 유데미만한 곳이 없었던 것 같긴 합니다. 보통 몇십만 원씩 해서 한 번 살 때마다 손이 떨리잖아요. 그런 부담은 덜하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다운로드 기능이 있어서 한번 다운받아 놓으면 와이파이가 없는 곳에서도 볼 수 있다는 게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데요. 저는 평일에는 집이 멀어서 회사 근처 부모님 댁에서 종종 출퇴근을 하는데 부모님 집에는 인터넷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면 참 할 게 없는데 이때 이렇게 다운받아 놓은 강의들을 아이패드 같은 데 넣어서 가져가면 자기 전에 볼 때 참 좋더라고요. 기기 제한도 없어서 보고 싶은 PC나 아이패드 같은 데서 자유롭게 시청이 가능합니다. 보통은 IP 제한으로 인해 기기 개수에 제한이 있는 곳이 많아서 한번 등록할 때 신중해야 하는데 유데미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배울 만한 강의를 알아보았고요. 이 밖에도 좋은 강의들이 많아 보이니까 하나하나 서치해가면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날씨도 풀리고 요즘 정말 공부하기 딱 좋은 계절인데요. 나에게 딱 맞는 배움의 발견, 유데미에서 새로운 성장을 위한 배움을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취업과 이직 그리고 수명 연장을 위해 공부를 하시는 모든 분들 응원드리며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